옛날 옛적 언덕 위에 나무 세 그루가 있었어요. 차가운 겨울밤 하늘에는 별들이 반짝이고 반짝반짝 세 나무는 꿈을 꾸었어요.
반짝반짝.
첫 번째 나무가 신이 나서 이야기했어요. 내 꿈은 부자나무가 되는 거야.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석을 담는 상자가 되고 싶어. 두 번째 나무도 씩씩하게 이야기했지요.
내 꿈은 힘센 나무가 되는 거야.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왕이 되는, 아, 타는 배가 되고 싶어.
세 번째 나무는 산들바람에 살랑살랑 몸을 흔들며 가만가만 이야기했답니다. 내 꿈은 그냥 여기 있는 거야. 하나님이 계신 하늘과 가장 가까이 있고 싶어. 봄이 왔어요. 새 나무는 하늘에서 내려온 빗물을 흠뻑 흠뻑 들이켰지요. 여름이 왔어요. 새 나무는 태양을 향해 푸른 잎들을 쭉쭉 활짝 활짝 펼쳤어요. 가을이 왔어요. 강한 바람이 나뭇가지들을 세게 흔들었고 새 나무는 꿈을 가득 머금은 채 쑥쑥 자라났지요. 겨울이 왔어요. 나무들은 하얗고 포근한 눈이불을 덮고 깊은 잠이 들었답니다.
여러 해가 흘렀어요. 새 나무는 무럭무럭 자라났어요. 어느 날 나무꾼이 도끼를 들고 언덕으로 올라왔어요. 나무꾼이 첫 번째 나무를 보고 말했어요. 우와, 이 나무 참 아름답군. 아주 안성맞춤이겠어. 첫 번째 나무가 쿵 하고 쓰러지며 말했어요.
나는 이제 부자나무가 될 거야.
나무꾼이 두 번째 나무를 보며 말했어요. 이 나무는 아주 튼튼한걸? 이걸로 결정했어. 두 번째 나무도 신이 나서 말했어요. 나는 왕에게 인사하러 갈 거야. 나무꾼은 마침내 세 번째 나무에게 다가와 말했어요. 음, 아무 나무라도 괜찮아. 세 번째 나무는 땅 위에 쓰러져 울며 말했어요.
내 꿈은 이제 사라졌어. 음.
세 번째 나무는 눈물을 흘리듯 마른 잎들을 후두두두 떨어뜨렸답니다. 첫 번째 나무는 목수 아저씨께 갔어요. 목수는 첫 번째 나무를 통질해서 널빤지로 만들고는 이리저리 짜맞추었지요. 목수, 목수가 만든 것은 근사한 보석 상자가 아닌 튼튼한 여물통이었어요. 여관 주인은 여물통을 가지고 와 마구간에 던져 넣었어요. 마구간엔 손님들을 태우고 온 지친 동물들이 자고 있었어요. 여물통이 된 첫 번째 나무는 동물들의 밥그릇이 되고 말았답니다. 첫 번째 나무는 한숨을 푹 내쉬었어요.
이렇게 더럽고 캄캄한 곳에서 살아야 하다니 속상해 죽겠어.
그런데 어느 날 밤 여관 주인이 동물들을 마구간 구석으로 옮겼어요. 갑자기 찾아온 한 남자와 여자의 쉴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였어요. 그리고는 깨끗한 손길로 가장 깨끗한 짚을 여물통에 깔아주었답니다. 그러고는 갓난아기를 여물통에 뉘었어요. 첫 번째 나무는 깨달았답니다. 지금 이 순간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석을 담은 상자가 되었다는 걸 말이에요.
두 번째 나무는 배 짓는 목수에게 갔어요. 배 짓는 목수는 톱으로 쓱싹 쓱싹 나무를 켜고 매끄럽게 다듬어 배를 만들었어요. 어느 날 어부가 와서 배를 가져갔어요. 저녁이 되면 어부들은 나가 그물을 던졌고 그때마다 싱싱한 물고기들이 배를 가득가득 채웠답니다. 하지만 왕을 태우고 싶었던 두 번째 나무는 너무너무 실망했어요.
아, 너무 피곤해. 이렇게 초라한 사람들이나 태우고 다녀야 하다니.
그러던 어느 날 밤 거센 폭풍이 불더니 커다란 파도가 배를 향해 밀려왔어요. 그때였어요. 배 안에서 한 남자가 일어나 파도에게 소리쳤어요. 파도야 잠잠해져라. 바다야 고요해져라. 그러자 바다는 거짓말처럼 조용해졌어요. 두 번째 나무는 깨달았어요. 지금 이 순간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왕을 태운 배가 되었다는 걸 말이에요.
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 그냥 서 있고 싶었던 세 번째 나무는 아무렇게나 잘려져 버렸어요. 어느 날 어디선가 와글와글 떠드는 소리가 들려왔어요.
어떤 나무라도 괜찮으니 빨리빨리 가지고 와!
거친 손들이 버려져 있던 세 번째 나무를 움켜잡더니 십자가를 뚝딱뚝딱 만들었어요. 그러고는 잔인한 손들이 한 남자를 십자가에 억지로 눕히고 손과 발을, 손과 발에 못을 박았어요. 군인들은 십자가를 똑바로 세웠답니다. 십자가에 못 박힌 남자는 어둡고 쓸쓸한 언덕 꼭대기에서 죽어갔어요.
십자가가 된 세 번째 나무는 텅 빈 언덕에 버려졌어요. 해가 질 때마다 홀로 남겨진 세 번째 나무는 너무나 무섭고 슬펐답니다. 어두운 밤이 지나가고 아침이 찾아왔지만 온 세상이 깜깜하게만 느껴졌어요. 어느 눈부신 새벽, 십자가에서 죽은 남자가 기적처럼 살아났어요. 남자를 죽게 한 십자가는 이제 생명의 나무가 되었어요. 세 번째 나무는 깨달았답니다. 하늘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영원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나무가 되었다는 걸 말이에요.